네, 안녕하세요. 세신증권투 김수경입니다. 주 후반의 이벤트를 앞두고 짙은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지수는 정체 상태에서 눈치 보기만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피 올해 시작하자마자 깜짝 급등 랠리를 보인 이후에 다시 결국에는 제자리입니다. 도돌이표가 나타나면서 좀 지치게 하는 시장 흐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천선 버티기에 오늘 지금 진땀을 흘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실제로 사 분기 이익 전망치가 이 개월 동안에 좀 오 점 육 퍼센트는 하락하면서 실적에 대한 좀 경계감, 방어벽이 상당히 두텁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이천선 위에 쌓여있는 좀 경계 매물벽, 이 파고를 넘기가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당분간 지수보다는 종목에 그리고 어느 정도의 현금을 좀 들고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서 실탄을 확보해둘 필요가 있다는 코멘트 조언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시장입니다. 오늘 장도 참 수익 내기가 만만치가 않은 구간이었는데요. 같이 시장 흐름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오늘 호실적을 발표를 했지만 시장에서는 환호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이제 옵션 만기가 돌아오면서 여기에 대한 좀 경계감 계속해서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떻게 이런 흐름들을 읽어야 될지요. 여인수 전문가 시각 확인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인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뭐 지수는 재미가 없었습니다. 시장 한 줄로 어떻게 요약해볼까요?
예, 어, 말씀하신 대로 오늘 지수 대형주 조정 연장이고요. 그다음에 내수 소비재는 순환 상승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글쎄 어저께 저희가 봤던 시장과 크게 좀 달라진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어, 먼저 이제 시장 이야기를 하겠는데 오늘 코스피가 하루 종일 그죠? 어, 아침에 한 이천십 근방까지 갔다가 이천에서 머물렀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천 원 내줬다는 거는 이틀간 지난 금요일하고 어제죠. 예, 이천선 전후에서 반격을 주어졌는데 요게 못 넘어온다는 거는 뭐냐면은 반등 준 다음에 아직까지 매물 소화가 덜 됐다는 이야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마지막 마디가 나오고, 예, 여기서 부침이 일정 수준 준 다음에 한 마디 더 내려온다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번 주 만기 앞두고 수요일이 아마 일단은 하나의 단기, 예, 고비가 될 것 같은데, 어, 이천보다는 아마 천구백팔십 정도까지는 예, 좀 지수를 봐야 되겠죠. 그래 봐야 되겠고, 오늘 이제 오후장에 특이한 점은 어제는 이제 외국인들이 지금 어제 선물이 갑자기 매수가 뭐 육천 계약 이상 늘어났죠. 늘어났는데 그거는 오늘 제가 보기엔 좀 왜곡된 흐름이고, 그동안에 지금 시장을 십일월장을 이끄는 게 선물과 연계된 프로그램 매매거든요. 이 프로그램 매매 부분이 오늘 보면은 선물이 만 사천 계약이나 나와버리죠. 그동안에 이제 basis contango 개념에서 이제 특정 basis로 가겠다는 뉘앙스로 봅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이만 계약 이상 포지션을 구축했던 거를 대거 오늘 청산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그러면서 오늘 basis가 이 점 공 이상 contango를 보이다가 일 점 지금 오 대 마감됐죠. 이 말은 뭐냐면은 내일 또는 만길날은 basis가 콘탱고 폭이 축소되면서 프로그램 매물 아무래도 일정 수준은 소화해야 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천에서 프로그램 매물이 나오지 않은 선상에서 이천은 좀 무리가 아닌가, 예, 보고 있고, 소화가 잘 되면은 오히려 더 만기일 가까워질수록 반등 효과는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런 흐름이 나오니까 오늘 대부분 뭐 아침 반등하다 밀린 대형주들이 많았고, 네, 상대적으로 이제, 어, 이제 내수 소비재들도 많이 오른 제약은 오늘 숨고르기 들어갔습니다. 반면에 이제 후발로, 네, 오늘 보시면은, 예, 그 거래소나 코스닥에 있는 시세가 열리지 않았던, 예, 내수 소비의 우선 아이티형 종목의 예, 순환 상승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장이 쉬어가면서 또 내수주에서 순환매가 돌 것이다. 이미 지난주에 이런 부분이 예고를 해주셨고 저희가 그 어제, 그제는 저희가 제약주 봤거든요. 오늘, 어제는 화장품주를 봤는데 지금 뭐 내수주 가운데서도 말씀해주신 가격 부담이 있거나 좀 실적이 신통치가 않거나 이런 종목들은 좀 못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 내수주 쪽에서 좀 업종을 골라볼까요? 어떤 쪽 주목하셨어요?
예, 오늘까지 제가 말씀드린 업종은 조정시 매수 다 된다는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예, 전기 빼고요, 가스 업종입니다. 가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관련돼서 뭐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습니다. 한국가스공사도 일 점 육 퍼센트 플러스권에서 좀 마감이 됐고요. 이쪽 종목들 좀 계속 흐름 좀 연장선에서 상승 이어갈 거라고 보시나요?
어, 이제 제가 지난주 제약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제 화장품인데 화장품도 끝난 게 아니에요. 매물 소화되면은 예, 유력하다 보는데, 그 다음 다순이 이제 예, 가스 업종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총 네 가지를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요 카테고리가 사 분기 실적이 제대로 나올 놈들이고 그동안 쉬었던 놈들 다 보셔야 됩니다. 가스공사는 패턴 한번 공부해 보시면은 예, 이런 패턴입니다. 지금 지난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주도했던 유형들이 빠른 놈들은 십일월 중순, 느린 친구들 십이월 달 다 뺐다 갔거든요. 가격 조정, 시간 조정, 지그재그식으로 저점을 높였죠. 네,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죠. 또 내일쯤 되면 좀 매물 소화도 될 것 같습니다. 매물 소화되면서 이렇게 하면서 빠져나옵니다. 제가 일월 실적 시전 앞두고 지수는 둔화될 가능성에 반등 다음에 둔화됩니다. 그 다음에 이월 달에 가면은 특별한 뭐 모멘텀 없죠. 그럼 개별 모멘텀이 간다 봐야 되죠. 근데 올해 세일가스 도입되고, 네, 공공요금 현실화되고 여러 가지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제 바닥 가지고 시간 조정에서 빠져나오는 수순으로 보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어제 그 화장품 해가지고 오늘까지 가스공 말씀드렸고, 자, 이틀 올라갔는데 어제 뭐 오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또 매물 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틀 올라간 매물 소화 기간에는 유심하게 좀 잘 봐야 될 종목이고, 가스공이 움직인다는 이야기는 업종 가스 관련주들 달고 가죠. 네, 그래서 오늘 그래서부터 달고 들어오는데요. 일팔육칠공이 에스케이가스죠, 그죠? 이런 유형들의 종목들이죠. 아무래도 중형주는 좀 거래량이 작은데 이런 유형들이 아마 삼천리나 이런 것들 달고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그래서 대표 어, 지금 두 달가량 하반기 주도하다가 경기주 갈 때 손을 놨고요. 매물 소화했던 종목군들이 순차적으로 일어서면서 이제 시세가 부활하는 단계라는, 이 단발이 아니라는 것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내수주 순환매를 좀 따라가면서 수익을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많이 어려운데요. 그쪽에서 좀 답을 찾으면 좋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종목 특징주로 볼까요?
네, 오늘 특징주는 여행 서비스 업종 내 여행주인데요.
네.
그중에서 모두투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환율 하락의 뭐 수혜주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항공주랑 여행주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항공주도 그렇게 좀 탄력이 강하지는 않거든요. 여행주는 어떻게 보세요?
항공주는 무겁고 그리고 아이티하고 자동차 부품을 실어 나르죠. 아이티하고 자동차 산업에 연계되기 때문에 지금 세게 못 갑니다. 완전히 경기가 돌아섰다 이야기 나오면 항공주는 제가 환율 때문에 수혜를 받을 것 같아요. 지금 항공주는 박스입니다. 근데 여행주는 어, 지금 이제 그러면은 제가 제약, 화장품, 전기가스, 여행 딱 네 가지입니다. 오늘 제가 사실 내일 말씀드릴 종목이 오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네 가지 업종을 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이쪽은 사 분기 실적됩니다. 중국 소비재가 반짝하고 말 거냐. 중국이 지금 내수 확대책을 쓰는데, 네, 고가품은 지금 수요가 주저라도 중저가 상품들 많이 팔린다. 그 다음에 화장품이나 지금 뭐 섬유제 이런 거 되겠죠. 그 다음에 여행 수요 여전히 예, 추세입니다. 이것도요. 그렇기 때문에 또 환율이 떨어진 만큼 원화 가치가 인상이기 때문에 해외 여행 수요도 있고 지금 인바운드로 들어오는 수요도 있죠. 그래서 하나투어, 모두투어는 사 분기 실적주들이에요. 실적주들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카테고리, 네 가지 카테고리는 등락이 있더라도 예, 들어가는 제가 마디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모두투어인데 이들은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거의 뭐 지난 십일월 고점까지 최소한 갈 유형들이 많고요. 제약주는 오늘 고점을 돌파하고 눌림목 주는 종목이죠. 네, 이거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여행업종도 역시 사 분기 실적 기반으로 네, 시세가 더 열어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아마 제가 말씀드린 종목 내에서 조정이 나오면은 이제부터 뭐 순환 전략도 함께 일월 달에는 제시할 거니까요. 그 점 말씀드리고 잠깐 내일의 전략은 이제 천구백팔십까지 혹시 밀고 내려온다. 알코아 영향을 받든 간에 그러면은 단기 반등이 나올 자리는 가까워졌다는 거, 대형주는요. 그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수주는 꼭 뭐 포트 안에 좀 포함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전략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주셨습니다.
네, 여인수 전문가가 전류, 어, 제시해주고 있는 포인트는 네 가지 업종 내에서 순환매 종목들을 따라가자는 겁니다. 제약과 화장품, 가스와 여행주를 좋게 보고 있는데요. 여행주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모두투어를 지금 추천을 하고 있고 하나투어 같은 경우에도 사 분기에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사백 퍼센트 넘게 증가할 것이라는 증권가의 추정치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행주들 좀 눌림목 나올 때 공략하자는 전략을 들어봤습니다. 그래서